아, 그러면은 솔직히 저도요, 예, 신곡은 받아놓은 가수긴 가수가 됐는데요. 근데 아직 앨범이 나오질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작년부터 해갖고 계속 제 노래만 틀어놓고 불러드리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제 노래 한번 자랑 좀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저도 엄연히 저작권에 등록되어 있는 신곡을 받은 가수입니다. 비록 얼굴이 안 알려지고 음반이 안 나온 가수지만 신곡이 있는 가수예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한번 한번 판단 한번 해주십사 한번 얘기 드리는 건데, 제 노래를 들어보고요, 이 노래가 막 죽어도 안 뜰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발짱을 딱 뛰고 눈만 말똥말똥 뜨고 계시면 되고, 그리고 또 이 노래가 좀 흥할 것 같다, 대박 날 것 같다 하면은 제 노래 듣고 박, 노래 끝나자마자 박수 함성을 막 쳐주시면 돼요. 안 어렵죠? 요즘 분들은 귀가 열려있기 때문에 좋은지 안 좋은지 다 알아요. 워낙 노래를 많이 듣고 사시기 때문에. 그래서 제 노래 한번 불러볼까 해요. 괜찮겠어요? 그러면은 제 노래, 제 아름이 신곡 사랑하면 무얼하나요입니다. 뭐라고요? 뭐라고요? 왜 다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요? 뭐라고요? 사랑하면 무얼하나요? 예. 예전에 저기 홍천 갔더니 어떤 삼촌한테 물어봤어요. 삼촌 혹시 사랑하면 뭘 해요? 내가 물어봤더니 애가 생긴다 하더라고요. 아니, 맞, 맞는 말이긴 하지만은 저는 그런 가사 내용이 아니에요. 예, 가시는 님 떠나보내지 않고 어, 떠나보내면서 나 혼자 어떡할까? 혼자 끙끙대는 그런 노래입니다. 노랫말 괜찮고 또 음도, 음도 괜찮고 한번 여러분들이 듣고 한번 판단 한번 해주세요. 알았지요? 자, 내 노래 한번 가수같이 불러봐야지. 품바가 아니라. 안녕하세요. 가수 아름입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, 여러분들. 이 노래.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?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? 하룻밤 지나고 나면 변해버린 마음인걸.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? 백년이고 천년이고 며칠 잘 생애로도 오늘은 눈물뿐 헤어지자 하네요. 헤어지자 하네요. 사랑이 이렇게 매정한 것이라네. 예전엔 미처 몰라갔었네요. 까맣게 정말을 몰라갔었네요. 다시 이걸 어이하나요? 사랑을 어이하나요? 나 홀로 남아 어이 하나요. 아, 어디 노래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어디 같이 박수 치면서 들어주면 안 될까요? 아하, 흰동네도 박수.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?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? 한번 지나고 나면 넘넘이 될 사람인걸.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? 백년이고 천년이고 평생을 전생을 놓고 돌아서 가버릴 거면 그 눈물도 없어요. 이 눈물도 없어요. 입도 없니 채권 나 혼자 어떡하리. 예전에 미처 몰라갔었네요. 까맣게 정말을 몰라갔었네요. 이 가슴에 남아있는 바다같이 쌓인 정을 나 홀로 남아 어이 하나요. 나 홀로 남아 어이 하나요. 경계. 어, 잘해요? 잘해요? 어때요? 노래 부르 들어보니까? 좋아서 다들 박수 쳐주시는 거예요? 이야, 야, 그러면은 만약에 제 노래가 앨범으로 나왔다! 그러면 혹시 사주실 생각 있으세요?